우리는 어떤 가정법을 통해서 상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했더라면, 예를 들어서 그때에 그 길을 갈 때에 그 경고 표지가 없었더라면 뭐 그 언덕으로 추락할 수 있었다는 거죠. 또 신호가 없었더라면 교통사고가 났다는 거죠. 또 군인이 38선을 지키지 않았더라면 그러면 벌써 공산화돼서 김정은을 잘 섬기고 있겠지요. 뭐 등등. 또 유엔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펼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 공산당을 물리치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지금의 그 휴전선을 굳게 지키지 않았더라면, 또 우리나라가 경제 발전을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우리의 삶의 질은 어떻게 됐을까 등등의 가정법을 내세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만약에 그런 부정적인 그 가정법을 내세우게 된다고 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은 얼마나 끔찍했을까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면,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해 주시지 않는다면 나의 삶은 어떨까 하는 가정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고 하면 가장 끔찍한 그러한 그 가정을 해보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지 않았다면, 나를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나를 치료해 주시지 않았다면, 나를 인도해 주시지 않았다면, 내가 엄한 길을 갈 때에 그 길을 다시 붙잡아 주지 않았더라면 나는 어떻게 됐을까 생각을 해보면 끔찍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다윗이 지은 시인데요. 우리 편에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사무엘하 5장에 있는 말씀에 근거를 해서 이제 그 본문을 통해서 이 시를 이제 지었다고 하는데요. 블레셋이 1차, 2차 침공을 합니다. 블레셋이. 그러니까 다윗의 통치 초기에 다윗이 왕이 되고 나라를 다스리는 그 통치 초기에 블레셋이 침략을 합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고 늘 어렵게 만들고 했던 그러한 족속이죠. 그 블레셋이 1차, 2차 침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오늘 이 시를 지은 겁니다. 오늘 시를 지은 거예요. 제가 앞에서 부정적인 가정법을 했지 않습니까? 뭐 하지 않았더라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보면은 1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하였으랴. 그러니까 오늘 이 다윗이 지은 이 시편에 있는 이 말씀을 보면 그야말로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되어지는 그 고백을 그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일이고, 그리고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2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블레셋 군대가 블레셋이 일어나서 이 이스라엘을 침공을 하고 공격을 하고 하는 그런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지켜주시지 않았다고 하면 3, 4, 5절에 그때가 이제 나옵니다. 세 번에 걸쳐서 그때에 3절에 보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삼켜버렸단 말이죠. 또 4절에 보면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우리 영혼을 시내 물이 삼키는 것처럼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이미 삼켜버려서 우리는 생존해 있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고 하면 적들이 시냇물이 삼키듯이 삼켰을 것이다 하는 거죠. 요전에 홍수가 나서 뭐 여러 사람들이 그 아까운 목숨을 잃었습니다마는 그야말로 홍수가 삼키니까 꼼짝 못하는 거예요. 뭐 포항에 있는 주차장은 8분 만에 물이 차가지고 8분 전에 멀쩡했던 분들이 8분 만에 물이 차가지고 숨지는 그런 아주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야말로 삼키는 겁니다. 삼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은 가정법을 말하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 거다. 저들이 우리를 삼켰을 것이다 하는 거지요. 그래서 6절에 보면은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래서 그 가정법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는, 그러니까 그들이 삼켜가지고 우리를 씹어버린다고 하면 우리는 끝장나는 거예요. 그냥 씹히는 겁니다. 좀 말이 과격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성경대로 그대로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7절에 보면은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가끔 TV에서 보면은 그 올무를 만들어 놓고 사냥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때는 그 뭐 맹수가 치타나 뭐 이런, 또 어떤 때는 새가 주둥이가 이렇게 말려가지고 날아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그때에 위험을 무릅쓰고 그 올무를 끊어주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풀어주면 바로 날아가지 않고 그 풀어준 사람들 곁에서 마치 감사 인사하듯 그렇게 하고 날아가는 그런 모습도 이제 감동적으로 와닿습니다만은, 아무튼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는 그 사단의 그 올무에 우리를 딱 붙잡히게 되면은 우리는 그야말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올무에서 벗어나야 자유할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벗어나는가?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누구 때문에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 주셨기 때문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시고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때문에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올무 중에 가장 지독하고 가장 강력한 올무가 <coughs> 어떤 올무입니까? 바로 그것은 죄의 올무입니다. 바로 그 죄는 우리를 언제든지 강력하게 붙잡고 우리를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그런 올무예요. 그런데 그 올무를 우리 예수님께서 벗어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8절 말씀에 보면 8절 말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우리의 도움. 그러니까 앞에서 가정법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아니하셨더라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셨더라면 하는 그런 전제에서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적들을 물리칠 수 있었고 씹히지 아니하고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는 거지요. 그 도움, 우리의 도움은 바로 누구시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바로 우리의 도움의 전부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 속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바로 우리 도움의 전부가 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면서 오늘도 우리 주님이 지켜주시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될 뻔했냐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고 우리는 그 도움에 찬양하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변함없이 우리의 기준점이 내가 아니라, 그래서 내가 중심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중심이 돼서, 우리 예수님이 기준점이 돼서 우리의 삶이 항상 주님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지켜주시지 않았더라면 어떡할 뻔했어요. 우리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셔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건져주셔서 자녀 삼아주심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